안녕하십니까. 태영부동산의 정태영 소장입니다. 저는 무안면 화봉리의 마을 맨 끝쪽 뒤에 위에 딱 언덕 위에 얹혀 가지고 있는 농지 하나를 보러 왔습니다. 지금 이 보이고 있는 이게 농지인데 깨를 심어 가지고 땅 토지 관리는 참 잘 해놨네요. 땅 모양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 반듯한 모양이고 또 도로도 잘 물고 있고 위치가 나쁘지 않습니다. 뒤로는 산이 싹 감싸고 있고 또 앞쪽으로는 전망이 탁 트여 가지고 저 멀리까지 잘 보이는 그런 땅입니다. 토지 경계는 어느 정도 형성이 돼 가지고 잘 돼 가지고 있네요. 저 뒤쪽으로는 위에 토지하고 단이 딱 돼 가지고 있고 본 토지는 약간의 경사가 있습니다. 비스듬하게 경사가 있는데 거의 평지와 가까운 그런 경사입니다. 토지 관리가 잘 돼 있어 가지고 가격 또한 그렇게 크게 나쁘지 않은 것 같고 땅이 괜찮아 보이네요. 요 뒤쪽으로는 물이 흐르는 소리가 들리는 거 보니까 계곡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런 풀 같은 걸 다 싹 정리를 해버리면은 뭐 계곡도 보이고 그럴 것 같습니다. 땅 모양도 괜찮고 땅이 앉은 자리가 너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전망도 앞쪽에 멋진 전망이 나오고 뒤쪽으로는 산이 싹 감싸고 있고 가격도 그리 비싸지 않은 것 같고 주말 농장이나 이런 걸 하시다가 정리를 좀 깔끔하게 해놔 놔면은 나쁘지 않은 물건 같습니다. 토지 정리가 아주 잘 돼 가지고 있고 크게 토목이 많이 필요 없는 그런 토지인 것 같습니다. 농막 하나 갖다 놓고 쉼터로 즐기시기도 아주 좋은 그런 토지고 도로가 좋아서 또 접근성도 좋고 금액 대비 괜찮은 토지인 것 같습니다. 사방이 산으로 쌓여 가지고 있어서 그냥 있는 것 그 자체로만으로도 힐링이 되는 그런 토지 같습니다. 잘 정리되어 가지고 있고 주변에 간섭도 없고 전망도 아주 멋진 괜찮은 토지 하나를 발견한 것 같습니다. 태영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